고등학교 물리학 일 어디 한번 해볼까요? 이번 시간부터는 자 이제 네 시간에 걸쳐서 이제 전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그 전에 왜 어떤 물질은 전기적 성질을 띠고 어떤 물질은 전기 잘 안 통하고 이런 성질을 띠는지 한번 얘기하도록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물질 안에 전기적 특징을 전기 특성을 띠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물질의 구성에 달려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핵자와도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원자는 크게 전자와 원자핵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전자는 톰슨이 음극선 실험 발견했습니다. 한쪽에 플러스극, 한쪽에 마이너스극을 걸고 거니 이제 진공 속에서 어떤 빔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나, 나중에 정체를 알게 됐을 때는 전자 입자들이 쭉 이어지면서 하나의 빔처럼, 하나의 선처럼 이어진 것이었는데, 특히나 어떻게 얘가 전자, 전하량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걸 알게 되었느냐, 음극선을 쭉 가면서 양쪽에 또 전압을 걸어주니 어, 이제 플러스 극 쪽으로 휘더라는 거죠. 음. 그랬을 때 그 전하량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 저 C라는 단위는 이제 쿨롱이라는 단원, 단위인데요. 나중에 이제 또 알게 되겠지만 모든 물질들의 기본 그 전하, 모든 물질들의 전하량이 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쿨롱의 정수배만큼 이루어져요. 저걸 기본 전하량이라고 하고요. 이로 우리가 많이 표현합니다. 상수 이로, 이로 많이 표현합니다. 즉 전기를 띠고 있다는 것은 저 전자들이 얼마나 있느냐가 또 하나의 관여를 하겠죠. 자, 원자핵입니다. 러더퍼드가 알파 입자 산란 실험 발견했는데요. 알파 입자를 금박에 때리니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금박이 촘촘해 보였거든요. 분명히 촘촘해 보였는데 어떤 것은 부딪혀서 튕겨나오기도 하지만 어떤 건 그냥 투과하기도 한다는 거죠. 통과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를 통해서 이 원자가 꽉 차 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빈 공간이다. 그리고 그 가운데 원자핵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크기는 전자에 비해 매우 큽니다. 질량도 원자 질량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지난 시간에 질량수 얘기했던 이유가, 질량수가 양성자와 중성자, 핵자의 합으로서 나타냈던 이유가 그 원자의 질량이 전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전하량은 플러스 전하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전기와 자기를 배우면서 원자는 기본적으로 중성이다 라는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저, 전자의 전하량과 원자핵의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하량은 기본 전하량, 전자의 전하량의 정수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가 두 개, 세 개, 네 개 있을 때도 원자핵이 그거의 두 배, 세 배, 네 배의 전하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중성을 이루죠. 전기력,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이러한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들은 또 힘을 어, 또 서로 작용하는데요. 그 힘의 크기는 쿨롱 상수인 K 곱하기 거리 R 제곱분의 각 전하량 큐 원, 큐 투로서 나타내집니다. 이걸 쿨롱 법칙으로 어떤 쿨, 그 쿨롱이라는 사람이 발견하였고요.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전하량의 단위를 쿨롱으로 쓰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또 전기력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음, 같은 극끼리는 밀어내는 척력, 다른 극끼리는 당기는 인력이 있고, 그 힘의 크기는 아까 말했다시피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하량의 곱에 비례한다. 그리고 전자는 원자핵과의 이 전하, 전기력으로 인해서 속박되어 원자핵 주위를 벗어나지 않고 운동하는 거죠. 자, 원자 얘 나온 김에 우리 친구들 이 학년 때 원, 중학교 이 학년 때 원자를 좀 배웠을 텐데, 옛날에는 원자가 그냥 쪼갤 수 없는 입자로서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전자라는 것이 발견되니까 전체적으로 중성을 띠고 있을 텐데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입자들이 있네. 그래서 전자의, 원자의 모형이 바뀌게 됩니다. 원자의 모양이 바뀌게 되는데 어떻게 바뀌게 되느냐? 그림에서 있는 것처럼 그냥 플러스 극을 띠고 있는 전 커다란 입자에 박혀 있는 걸로, 전자들이 박혀 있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푸딩 모형이라고도 하는데 막 박혀 있는 것처럼. 근데 이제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의 대부분이 비어 있는 공간이라는 걸 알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상한 또 원자 모형이 가운데에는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전기력 때문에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이런 모양으로 그렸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돼요. 돌고 있다는 것은 원궤도로 돌고 있다는 것이고, 등속 원운동, 첫 시간에 얘기했죠. 등속 원운동이에요. 방향은 계속 바뀌는, 속력은 바뀌지 않을 뿐, 않을지 몰라도 방향이 계속 바뀌는, 즉 힘이 계속 작용하고 있고요. 그 힘 때문에, 상호작용 때문에, 그리고 전기력 때문에 얘는 계속 돌다가 붕괴하거나 계속 어떤 에너지를 빔, 어떤 빛, 어느 에너지, 빛의 형태로 에너지를 쏴야 돼요. 계속 얘가 가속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힘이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호작용에 의해서. 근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심지어 얘가 계속 빛을 쏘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움직이고 서로 상호작용 때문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 빛이 연속적이어야 될 거예요. 하지만 띄엄띄엄 빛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스펙트럼 얘기를 해볼 텐데요. 스펙트럼은 빛이 파장에 따라 분리해 나타나는 색의 띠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타나게 되고요. 연속 스펙트럼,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모든 색의 빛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파장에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모양을 갖고 있고요. 보라색은 진동수가 높은 대신에 파장이 낮고, 빨간색은 진동수가 낮은 데 파장이 대신에 파장이 높은 음, 성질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빛들 중에 원, 어떤 원소를 통과하게 되면, 어떤 원소를 태워서 그 원소로 인한 원소를 연소시키면 나타나는 불꽃을 통과시키게 되면은, 이, 예, 분광기에 통과시키게 되면 선이 띄엄띄엄 나타나게 돼요. 원자 안에는, 원자는 원자의 가운데 있고 전자가 돌고 있기 때문에 그 상호작용에서 계속 비미, 계속 빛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 빛이 띄엄띄엄 존재합니다. 수소 원자의 경우 계속 그 원자핵 주변을 전자가 하나가 돌고 있다고 하면은 그 때문에 계속 비, 계속 빛이 전체적으로 쭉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띄엄띄엄 나오게 돼요. 기체가 뜨거울 때는 선 스펙트럼을 나타내요. 네, 나타나요. 얘네가 뜨겁기 때문에 에너지를 방출해서 선으로서 그 구간에서의 빛이 나타나게 되고요. 원소 종류에 따라 선의 위치와 개수가 다르고 이 선 스펙트럼 분석하여 원소 종류를 알 수 있죠. 반대로 기체 차가울 때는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기체가 특정한 파장의 빛을 흡수하여 연속 스펙트럼에 나타나는 검은 선이, 연속 스펙트럼에 검은 선이 나타나는 스펙트럼, 그 띄엄띄엄 그 준위에 맞춰서 또 나타나게 되죠. 빛은 에너지가 클수록 진동수가 크고 파장이 짧은데요. 즉, 이 에너지가 계속 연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그냥 가운데 원자핵을 돌고 있는 전자의 경우에는 계속 움직이고 계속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계속 나오거나 계속 흡수될 거고 진동수가 계속 진동수에 비례하고 파장에 반비례하는 그런 꼴이기 때문에 계속 어, 모든 스펙트럼 분석했을 때 모든 곳이 검정색이거나 모든 곳이 빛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것이 색깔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않더라는 거죠. 그 에너지는 나중에 이제 또 우리가 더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이제 플랑크 상수 곱하기 진동수로서 계산하게 되고요. 파동의 속력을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속력은 진동수 곱하기 파장으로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 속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즉 에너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 빛의 형태로 에너지가 계속 나올 거고 걔네가 계속 연속적일 거기 때문에 모든 파장의 빛이 나오거나 모든 진동수의 빛이 나와야 돼요. 근데 그러지 않더라는 거죠. 그의 그 실험 결과를 토대로 보어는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원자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특정 궤도에서 원운동을 한다. 이때 전자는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고 완전한 상태를 존, 안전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원자핵에서 가장 가까운 궤도부터 일, 이, 삼인 궤도라고 부른다. N이 일, 이, 삼. N은 여기서 양자수, 즉 양자수 일인 궤도, 양자수 이인 궤도, 양자수 삼인 궤도라고 부른다. 에너지는 양자화되어 있다. 전자는 양자수와 관련된 특정한 에너지 값만은 갖고 에너지 준위는 원자 내 전자 갖는 에너지 값으로, 값이나 에너지 상태로서 양자수 클수록 크다. 즉 특정 궤도에서 원, 운동하고 그때 갖고 있는 에너지를 방출하지 않는다. 자, 무슨 얘기냐? 이런 식으로 원자를 이제 생각하겠다는 얘기예요. 원자핵이 있고 그 주변을 어떻게든 전자가 막 돌고 있는 것이 아니라 N이 일, 주양 양자수가 일인 궤도, 양자수가 이인 궤도, 양자수가 삼인 궤도, 특정한 궤도만 돌 수 있다. 지금 이거는 수소를 기준으로 그렸는데요. 어, 전자가 두 개 있죠? 두 개 있는 것이 아니라 전자가 양자수 일에 있거나 양자수 이에 있거나 둘 중 하나의 상태로서 그려놓은 건데요. 양자수 일에 있을 때 우리가 바닥 상태라고 하고요. 가장 낮은 에너지 상태예요. 그리고 양자수가 이부터는 들뜬 상태라고 하는데 전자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화학을 배우시면은 각각의 전자들이 두 개 이상일 때의 바닥 상태를 우리가 얘기해 볼 거예요. 하지만 아직은 그런 것까지 얘기하기는 아직 멀었기 때문에 수소를 기준으로 전자가 하나일 때, 하나인데 주양자수, 양자수 일에 있는 상태에 있다. 그럼 수소의 바닥 상태, 양자수 이인 상태, 이인 궤도 이상에 있다. 들뜬 상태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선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 봤던 그 스펙, 그 선들은 전자가 에너지 준위 상에서 전이할 때 흡수하고 방출되는 빛으로서 나타나는 거예요. 원자의 에너지 준위가 불연속적이에요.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방출되는 빛 에너지가 불연속적이고 그에 따라서 진동수와 파장이 그 특정한 진동수의 빛만이 흡수되거나 방출되어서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솔직히 그 더 엄밀히 말하면 선 엄밀히 말하면 선 스펙트럼이 에너지 준위가 양자화되어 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아인슈타인은 더 나아가서 광양자설을 발표하는데요. 빛은 진동수 F에 비례하는 E는 하F, 저 플랑크 상수를 H라고도 읽지만 독일식 표현을 하라고도 읽어요. 하F를 갖는 광자의 흐름이다. 즉 진동수는 다시 말하지만 파장분의 속력입니다. 근데 그 값은 에너지의 차이만큼이기 때문에 그 양자수 M인 궤도에서 양자수 N인 궤도로 전자가 전이할 때 그 에너지 차이만큼의 크기에 비례하는 진동수가 나온다. 아, 진동수에 해당하는 광자가 튀어나온다. 수소의 경우에는 그 에너지가 마이너스 n 제곱분의 십삼분의 육 일렉트론 볼트가 되겠습니다.
즉, 만약에 다른 상태에, 다른 궤도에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면 더 높은 상태로 가게 되고요. 더 높은 상태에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면 더 낮은 상태로 가게 되는 거죠. 이 모든 상황에서 에너지는 빛의 형태로 이동하게 되고요. 자, 근데 기체 입자들은 원자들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에너지 준위가 그냥 막 있으면 되는데, 고체 입자는 워낙 가깝다 보니까 이 에너지 준위들이 겹치게 돼요. 겹치면 그냥 선으로 나타나는 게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자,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일 학년 칠 반 칠 번 학생이 있어요. 그냥 저는 임의대로 그냥 칠칠이라고 할게요. 일 학년 칠 반 칠 번 학생이 어, 왠지 모르겠는데 어떠한 일로 인해서 일 학년 팔 반에 가까이 됐어요. 이 각각의 뭐 번호에 자리가 있다고 할게요. 각각의 번호에 해당하는 자리. 일 학년 칠 반 칠 번 학생이 일 학년 팔 반으로 간다고 해서 칠 번 자리에 앉을 수가 없겠죠. 일 학년 팔 반에도 칠 번 학생이 있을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그 선들이, 에너지 준위들이, 자리들이 딱 겹치는 것이 아니라 딱 하나의 선으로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어긋나게 되고요. 그 어긋난 만큼이 계속 모이다 보면, 쌓이다 보면 마치 띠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매우 가까워서 연속적인 것처럼 하나의 띠처럼 나타나는 에너지 준위 영역을 우리가 에너지 띠라고 하고요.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다만 거기에 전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원자가 띠와 전도띠로 나눠지게 되는데, 원자가 띠는 원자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차지하는 에너지 띠로서 전자가 채워져 있어요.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닥 상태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수소 입자일 때는 주양, 양자수 일에 있을 때, 뭐 물론 수소는 기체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고체 수소를 보기가 매우 어렵겠지만, 바닥 상태에 있을 때 모든 전자들이 가장 낮은 상태에 쌓였을 때, 그리고 에너지 준위는 또 준위마다 쌓을 수 있는 전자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주양 양자수 일의 모든 전자들이 다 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쌓았을 때 가장 얘가 쌓을 수 있는 가장 에너지가 낮은 상태로 쌓여있는 그때, 그때의 원자가 전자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차지하는 에너지띠를 우리가 원자가 띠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도띠는 원자가 띠 위에 있는 에너지띠로서 원자가 띠의 전자가 띠 간격 이상만큼의 이상의 에너지를 흡수해야 전도띠로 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역시 전자가 존재할 수 없죠. 원래 원소에, 원자에서 존재할 수 없었던 것처럼. 그리고 우리가 물질의 전기적 성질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이 기준은 이 띠 간격이 얘기가 기준이 되게 됩니다.
자, 고체의 전기 전도성은 에너지 띠 구조에 따라 달라지게 돼요. 전자가 채워져 있는 원자가 띠에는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합니다만 전도띠로 전이하게 되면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게 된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해요. 작은 에너지만 주어줘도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고요. 그 빈자리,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전이해서 빈, 나온 빈자리, 거기를 우리가 양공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빈자리입니다만 만약에 그 빈자리에 일단 주변이 다 전자이기 때문에 다 마이너스 그거 띠고 있는 전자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것처럼 느껴 그 측정되게 되고요. 전자가 그 빈자리를 채우면서 어, 옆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 그림에서처럼 옆으로 이동한다고 하면은 또 플러스 전, 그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공간은 또 반대로 밀릴 거 아니에요. 이 양공은 말하자면 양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와 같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런 역할을 한다. 자, 고체의 전기 전도성을 얘기하는 김에 전기 전도도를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고체에서 전류가 잘 흐르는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입니다. 그 우리가 저항이라고 하는 물리량은 어, 전류를 잘 흐르지 못하게 하는 역할도 있고 음, 더 높은 전압을 걸어줘야만 전류가 흐르게 하는 역할도 있는데, 걔는 비저항 곱하기 도선의 단면적 분의 도선의 길이에 음, 길이로서 나타나는 물리량이에요. 음. 달리 말하면 그 면적에 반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하는데 그때 비례상수가 비저항입니다. 옴 곱하기 미터로서 나타나지고요. 이때 어, 당연한 얘기겠죠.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전자가 잘 더 잘 흐를 수 있으니까 저항은 작아질 거고, 반대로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음, 더 가기 어려워지니까 얘가 통과해야 되는 그 저항체를, 저항기를 통과해야 되는 전, 전류가, 전자가 이동하기 어려움으로 더 저항이 커질 거예요. 그리고 전기 전도도라는 것은 비저항은 이제 얼마나 전기가 잘 흐르지 못하느냐라면 전기 전도도는 그거의 역수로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저 기호는 이제 시그마가 되겠고요. 저 비저항은 로라고 읽고 전기 전도도는 시그마라고 읽어요. 단위는 어, 비저항이 옴 곱하기 미터이기 때문에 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미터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 저 옴이라는 기호를, 옴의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모라고 읽기도 합니다. 옴을 거꾸로 써서 모라고 읽기도 해요. 그냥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고체 전기 전도도 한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기 잘 통하는 물질입니다. 도체고요. 저항이 매우 작아요. 원자가띠 일부분만 전자가 채워져 있거나 원자가띠와 전자가띠가 일부 겹쳐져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이 도체가 되겠어요. 그래서 진한 회색이 이제 전도띠, 그리고 연한 회색이 원자가띠인데요. 원자가띠와 전도띠가, 전자가띠가 어? 원자가띠와 전도띠죠? 예, 어, 갑자기 뭐야 이거? 어, 전도띠가 왜 저 전자가띠가 됐을까요? <laughs> 전도띠가 겹쳐 있습니다. 전자가 비어있는 에너지 중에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그 전도, 전도띠로 이동해서 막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전류가 잘 흘러요. 은, 구리, 알루미늄 등이 있습니다. 자, 저 띠 간격이 매우 커요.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 물질 부도체라고 하고요. 절연체, 부도체라고 얘기하고요. 저항이 매우 큽니다. 원자과 띠가 모두 전자로 채워져 있어요. 그리고 원자과 띠와 전도띠 사이의 띠 간격이 매우 크기 때문에 상온에서는 전도띠로 전자의 전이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그만큼의 에너지를 얻어야 되는데 상온에서는 쉽게 일어나지 않아요. 나무, 고무, 유리 등의 물질들이 부도체 혹은 절연체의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습니다. 바, 속하는 예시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도체와 절연체 중간 정도예요. 띠 간격도 저, 저, 네, 중간 정도고요. 저항도 절연체보단 작아요. 원자과 띠가 모두 전자로 채워져 있어요. 원자과 띠와 전자과 띠 사이 띠 간격이 절연체에 비해선 작습니다. 그래서 상온에서 에너지를 공, 받게 되면은 전도띠에 전자가 일부 존재하게 되고요. 그것 때문에 어떠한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주면은 전류가 흐르는 성질을 갖게 돼요. 규소와 저마늄 등의 원소들이 반도체에 속하는 원소가 되겠고요. 다음 시간 얘기를 좀 하게 되면 다음 시간 이제 반도체. 우리 친구들 요즘 반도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음. 어떠한 특정 조건에선 전기가 잘 흐르는 물질. 그러다 보니까 이 그 성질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물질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물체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원자에서부터 시작하여 고체의 전기 전도성, 어떤 고체든 어떤 전, 고체는 전류가 잘 통하는 이유가 어, 이러한 이유들이다. 잘 생각을 해보시고 분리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잘 꼼꼼히 체크해 주시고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반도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물리학 일 다음 시간은 어디부터 볼까요?